잖아요. 한나 씨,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인지 아세요?
그럼요. 크리스마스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잖아요.
맞아요. 자, 오늘은 예수님 생일 전날이죠.
네, 그쵸. 그래서 우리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나라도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해야죠.
저도 해요.
네.
감사합니다.
해야죠.
아, <laughs> 내가 하면 이렇게 우를 하잖아요. 아, 네, 제 이름은 우찬이에요.
그리고 또 제가 그냥 갈 수 있겠어요?
와, 그래요? 또 뭔가 준비를 하셨나봐요.
그럼요.
자, 좋아요. 우리 한나 씨 무대 기대를 해보고요. 자, 여러분, 그 전에 퀸카 하세요, 퀸카! 좋습니다. 자, 이번 여러분, 이번 무대 여러분 실컷 즐기시면 되겠고요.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배우 김재희님의 퀸카, 그리고 질풍가도! 소리 질러!
네, 안녕하세요. 이유입니다. 네, 르세라핌과 퀸카 준비했는데요. 많은 환호 해주실 거죠? 네, 지금 바로 나갈게요. 음악 주세요.